Alright, guys, we're here.
Yeah.
We're at the beach. 자, 여기 왼쪽에 내리는 사람 조심.
예.
아, 그쪽으로 내려.
자, 내리세요.
오, 완전 잘 졌어.
다들 보면 우리 막 무슨 페이 <laughs> 우리 막 들었고 막 paper 이런 거 있는데 다들 막 쳐다볼걸?
말 그대로 떼 거지들이야.
떼 거지.
와, 바다다.
떼 거지들.
우리 뛰면서 가자, 뛰면서.
이거 해지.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뛰어야지, 이런 거는.
와, 나왔다, 바다.
와.
진짜 깨끗하네.
와.
와, 예뻐.
예쁘다.
사진 찍을 때 많겠다.
드디어 예쁜 바다에 온 것 같아.
와.
그럼 파트너 정해, 가위바위보.
아, 그럴까?
정해. 야, 파트너 정해, 파트너. 여기서 데이트하자.
데이트, 데이트.
데이트하자.
데이트 합시다.
데이트하자.
어, 처음으로 이제 둘만 있을 수 있는 시간인가 봐.
네, 오늘 잘 뽑아야 돼요.
가위바위보에서 일, 이, 삼 위 가면 일, 이, 삼 위 해가지고 이렇게.
아, 맞아.
아, 그래.
그렇게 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뭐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아, 그게 낫다, 그게 낫다.
가위, 가위바위보.
아, 삼.
가위바위보.
이.
아, 일 위가 먼저 자리 골라.
가위바위보.
오. 오케이. 오.
오케이, 다 저기.
여기 일, 일, 이, 삼이야.
일, 이, 삼. 어.
같은 등수끼리 파트너가 되는 거죠?
아.
같은 등수. 일 등, 일 등 이렇게.
음. 고를 수가 없는 거네.
네.
오케이.
뭐야?
궁금해.
일, 이, 삼이야. 일. 일 됐어? 이겼어?
일이야?
일.
일.
일 됐어?
어.
이겼어?
이겼어.
뭐 하다가 가위바위보 했어?
가위바위보 했지. 참, 이제 하루 남았네.
그러니까 그래서 하루 남았는데 너의 생각이 진짜 궁금해. 오늘 아침 얘기하고 아니 진짜 오늘 아침 너도 그 얘기하고 나도 혼자서 많이 생각했어. 또 다시 혼자서.
이 변수는 내가 생각을 안 해본 변수였어. 다른 변수들은 내가 여기 오기 전에 이미 I was already thinking and prepare myself.
그치. 그치. 네가 생각하는 게 뭐 연예인 나올, 나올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안 했지.
그런 생각을 아예 안 했지.
어.
그러니까 그거 들었을 때부터 난 이제 생각을 해야 되니까 시간이 필요한 거지 나는.
음.
왜냐면 그 변수에 대해서 나는 아예 I wasn't even aware. 그래서 사실 어제 얘기했을 때 저녁 때 그 얘기 듣고 나서부터 계속 멘붕이었어 나는. 그냥 아무 생각도 못 하겠고 하기 싫었고 그냥 나이가 문제가 아니었어. 그래서 완전 What? <laughs> 어?
그래서 아, 되게 반전이었다. 그 어떻게 생각하면 근데 지금은 그냥 일반인인 거잖아, 어쨌거나, 라이트? 그렇게 생각하면 또 되는데 뭔가가 느낌상 내가 탐이랑 choose했을 때 그 애프터 뭐라 그러지? 그거랑 너를 choose했을 때 그 애프터 그게 엄청 다를 것 같아. 너랑은 뭔가 더 publicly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지. 다른 사람을 choose했을 때랑 그 후폭풍이 다를 것 같아, you know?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 난.
음, 그랬구나.
지금이 중요하니까.
어,
지금은 아무것도 아니.
지금 한국에서 잘 못 알아봐요.
맞아. <laughs> 사람들이 보면서 연예인이었어 이런 사람도 많을 거야.
지금 제롬 그러면 다들 뭐 저놈? 이럴 <laughs> 뭐라고? 뭐?
저런 저런.
어, 어. 오히려 X가 더 유명해 지금은.
그렇죠.
그치.
네.
그래서 신경 쓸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어요.
저 얼마 전에 방송 때문에 만나서 인사했어요.
네.
그래서 어 그 돌싱글즈 얘기를 했거든요.
어.
근데 어, 너무너무 응원한다고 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뭔가 또 진짜 웃긴 게 우리는 지금 모든 사람들의 ex를 모르잖아.
그렇지.
근데 여기는 알잖아.
어.
그러니까 그 뭔가 기분이 되게 뭔가 이상해. 모르는 거랑 또 아는 거랑
이따가 소개시켜줄게. 좋은 사람이야. 이제 성격 쿨해. 소개시켜줄게. 아니 근데,
나는 그 정도 쿨하진 않아. <laughs> 난 그 정도 쿨하진 않아. 나 털털하고 쿨하고 다 좋은데 난 그 정도는 아니야.
어. 나 알았어, 알았어. 그럼 안 소개시켜줄게.
야, 근데 기분이 좀 묘했다고 그냥. 되게 반전이었다. 나는 진짜 전 남편도 에스엔에스에 한 번도 사진 올려본 적도 없고 약간 사- 친구들한테 그냥 in person으로 소개시켜준 거였지 막 내가 그런 걸 너무 싫어해가지고 그랬던 사람인데 거기다가 <laughs> 지금은 완전 반대로 뭐가 흘러가는 그런 분위기라서 아, 이거는 내가 좀 생각을 해봐야겠다.
쉬운 건 아니죠.
네.
나는 그냥 you, you인데 you가 오십 퍼센트라는 거지.
나는 fifty percent. Not even sixty-five or seventy-five, fifty percent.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기분 좋은 그러면 오십에서 오십일 퍼센트까지 올리면서 조금씩 이렇게 올리면 되죠. 그럼 되는 거야? Yes? Okay.
긍정적이야.
저런 게 또 매력이 될 수 있으니까.
네.
아, 뭐 나는 여자 뭐 복이 없나? 뭔가 잘 되면 뭔가 이렇게 걸리고.
아.
어.
아니지. 그렇게 따지면 나는 뭐.
너는 이런 적 이런, 이런 경우 많아? 나는 이런 경우 많아. 뭐 어떻게 가끔씩 그렇게 잘 돼가다가 이제 아, 이거 얘기됐겠다. 내가 뭐, 뭐 했던 거 모르고 있었으면 그럼 얘기하면 그, 그것도 이제 they judge me from what I did in my past, you know?
너, 나는 그런 편 아니야.
아, 알아, 알아.
어.
그건 아니고.
나는 나, 나를 포커스하는 거지.
너는- 그러니까. I understand.
더 publicly open 되는 게 무서운 거지. 근데 사람 자체의 그런 마인드는 안 변했어. 사람은 되게 좋은 것 같고. 근데 솔직하고 사람 괜찮고 재밌고 이런 거가 다 알- 변한 건 없어. 그냥 그거 하나. 그게 나한테 affect가 너무 클 것 같은 그, 그 불안함? You know? 근데 I said for me, yes.
No, I understand. And thing is 나는 진짜 그것 때문에 네가 힘들면 나도 그거 원치 않아. 네가 힘, 힘든 모습 보, 보고 싶진 않아.
어.
자꾸 힘들다고 하면 사실 제롬도 마음이 힘들일 수 있죠.
그럼 그렇게 하자. 일단 매칭 여기서 방송 매칭 하지 말고 촬영 끝나고 엘에이 가서 몇 번 만나다가 그때 이제 조용히 사귀자. 그때부터. 이게 지금
생각보다 똑똑한데.
그거 안 나오잖아. 우리가 매칭 안 됐으니까.
아.
그럼 네 얘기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안 나오니까 그냥 조용히 이제 끝나고 방송 끝나고 촬영 끝나고 우리가 가서 아니야, 야, 우리 최대한 노력해보자.
아, 아.
여기 방송 나와서. 알았지? 매칭 안 되면 안 되는 거고 되는 건 되는 거고. 알았지?
어, 근데 그 스마트하다. 매칭 안 되고?
야, 그러면 얘기할 거리가 없잖아.
나중에 어, 얘기할 거리가 없어.
어, 네 이름이 안 나오지.
와, 쉽지가 않네. 아.
근데 저렇게 전략적으로 활용을 한다고 해도 음. 저희는 속으로 응원할 것 같아요.
어, 정말요.
네, 저도, 저도 이렇게 생각해요.
아, 진짜로.
아주.
그렇게 하고서 톰 찍어서 잘 되면 어떡해? 오케이 그랬는데 톰이랑 잘 돼.
그러면 이제 반전이지 뭐.
톰이랑 동거 찍으면서 제롬 미안하게 됐어.
나 또 오면 다 도망가지 마. No, stay here, y'all.
그래, 오늘은 좀 놀자. 거의 마지막 날 같은데.
그럼 우리 내일 밤은 뭐 할까?
제롬 형이 제발 좀 가지 말래. 없어지지 말래.
그래, 이제 개인 타임.
어?
아. 어? 아니 거길
<laughs> 베니타 불편해. 베니타 불편해.
애기, 애기 사진도 좀 보여줘봐.
애기 사진?
야, 화장실 간 틈을 이용해서 그 잠시 틈을 이용해서.
진짜 안 닮았다.
레고를 여기다 이렇게 다 진열을 해놓는 거야. 다 만들고.
오.
<laughs> 겹치는 장난감이었어?
얘가 얘가 어, 운별로.
이름이 어. 진짜 안 닮았다.
애가 무조건 있었으면 좋겠어.
음, 난 있었으면 좋겠어. 어? 근데 애 있는 사람 만나보기는 했어. 했었어, 사실은. 음.
몇 살 정도?
내가 좀 컸어. 칠십구 년생인데
음.
애가
나이가 엄청 많네. 왜 이렇게 많은 사람을 만났어?
애가 열세 살? 좀 크니까 이제 뭔가 내가 막 해줘야 될 거 그런 건 없었던 것 같고.
우리 애들 좀, 좀 애들 씩씩해. 아, 이게 진짜 애들이 진짜 easy하고. 확실히 그런 점에서 이제 베니타는 좀 더 그렇게 받아들여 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음.
어, 어필을 하는 거예요.
다행이네.
새벽 세 시까지? 와.
오.
뭐지?
아, 궁금하다.
오.
진짜로? 왜?
아니 아니.
뭐라고?
긴장된다.
뭐지?
도장.
여기 물 어딨어? 혹시?
그래? 아, 그럼 어떻게 찍으라는 거지? 아, 갑, 갑, 바다.
왜 뭐라고 했어?
Tired? 아니, you tired?
어.
그래서, 내, 그래서 몇 시에 일어나는 거야?
내일 뭐, 여, 뭐 공지할 거야 아마 내일.
아이씨.
Are you tired? You got a minute to talk? Real quick.
아.
I gotta ask you about someone. I gotta ask you about someone.
누군가?
누구 누가 누구가 궁금해?
About you.
누구가 궁금해?
응? You could come into my room and talk to me.
이거 와서 자면 되지. <laughs> 지민이 가고.
진짜?
아니야.
뭐가 아니야, 괜찮아.
너무 좋아.
아니야.
어.
오늘 last night니까요.
아니야. 안 좋아.
그래서 그 얘기 내일 아침 내일 일단 같이 일어나서 내려가야 될 것 같아. 같이 똑같은 시간에.
사실 타니가 물어봤어. 내 데이트 하자.
내일 일 대?
내일 때?
내일? 응.
과연 있어? 데이트가? 있을까 내일?
아, 뭐 있으면.
아, 그래.
그러니까 하고 싶다. So would you say to Tommy?
근데 어차피 찍는 사람이 우선권이 있는 거야. Right?
같이 내려가서 같이 찍으면 되잖아. 그래서 난 물어보는 거잖아.
공개를 하고 싶은 건데 같이.
사실 찍을 사람 없어. You or Tom밖에 없어.
나 안 질 수 있, 안 질 자신 있어. 찍지 마, 너네들.
완전 적극적으로.
어.
He wants to talk to me 근데.
어? 아니, 얘기를 오래도록 계속 했잖아. 왜 자꾸? 아, 내가 얘기했어. Yo, you've been talking long with everybody. You talk for a whole hour in one-on-one with Sora, and you talk for a couple hours with uh,
어머나 어떡해.
야, 이게 전쟁이네.
데이트가 한 번만 있나요? <laughs> 하나만 있으면 베니타죠.
아, 참.
이제 내일이면 확실히 될 것 같고.
아이고. 아유, 어떻게 될까 진짜.
와. 야, 이거 진짜 드라마 보는 것 같아.
그쵸? 와, 너무 재밌다. 아니, 몰입력 장난 아니네요,
어, 이거.
와, 이 에피소드 진짜 재밌네.
잠이 올까 근데?
이날은 진짜 잠 안 올 것 같아요.
아, 나 잠 안 올 것 같아. 오.
오!
누구야?
제롬, 제롬, 제롬.
다섯 시 삼십 분?
어, 아예 안 잤네.
어, 안 잔 거 아니에요?
자, 드디어 칸쿤에서의 마지막 데이트입니다. 마지막 데이트는 일 대일 데이트인데요. 원하는 코스에 자신의 도장을 찍으면 됩니다. 단, 데이트를 원하지 않으면 도장을 찍지 않아도 되는 데이트 거부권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요, 도장 마감 시간만 정해져 있고요. 오픈 시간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아.
원하는 상대랑 데이트를 가려면 누구보다 일찍 일어나야지 유리합니다.
어. 아, 진짜 도장 오픈 시간을 모르니까 아예 밤을 샌 것 같아.
깨우는 거야.
베니타? 어?
그거 있어?
응.
아, 고민을 하겠네요. 사실 지금까지 확실한 러브라인이 없죠, 소라 씨 같은 경우는.
네.
이렇게 된 거야.
부끄부끄?
부끄부끄.
부끄부끄? 뭐 할래? 씻고 자자.
어?
설마.
진짜?
탐 선택할까?
It's ready.
It's ready.
어, 도장 찍을 거면 찍으셔.
어, thank you.
아, 알려주는구나.
참 이럴 때가 아닙니다. 지금 탐 일어나요.
오, 탐.
지금 너무 숙면하고 있어, 지금.
탐은 지금 꿈나라예요.
근데 그 꿈나라가 어제 기다리다 꿈나라잖아, 지금.
뭐, 뭐, 몽글몽글이 뭐지? 몽글몽글.
그러니까 몽글몽글이 뭔지 몰라.
아이고.
야, 그래도 잠을 버리고 사랑을 택했네.
네.
아, 누가 좀 깨워주든가 해야 되는데.
탐 좀 깨워줘.
근데 이게 마감 시간 지나면 데이트를 아예 못 나가는 거거든요.
아, 안 돼.
지미, wake up Tom. 어, 그렇지.
그래, 그래.
네? 아,
아 지금 오십팔 분이야?
서둘러야 되는데.
찍었어?
나?
어.
난 그냥 나 가서 찍었어. 결과 어떻게 되는지 몰라. 빈대다가 찍었어.
어떡해.
에이구.
아쉽지.
에휴.
베니타 놓쳤어요.
음, 아유.
아, 놀라, 씨.
음, 어떡해.
그, 너 찍으러 나갔을 때 나 그거 좀 아, 보고 싶, 좀 알고 싶어.
탐도 이게 궁금하대.
어떻게 어떻게 해서 그 누가
<laughs>
나 늦잠 잤어. 형하고 내 거 빼고 다 있었어. 내가 갔을 때.
진짜?
나 늦잠 자가지고. 저럼 근데 여섯 시에 찍었다 그런 것 같아.
아이고.
뭐 베니타랑 같이 가서 찍었다며.
그건 뭐야, 여섯 시에 갔다 그랬어.
아 진짜. 아 어떻게 근데 늦잠을 자. 너 <laughs> 진짜. 아, 아마 나는 그 저기 딱 내려갔을 때가 나한테는 이 모든 전 일정 중에서 가장 충격적인 순간이었던 것 같아.
한 칸밖에 없어서?
<laughs> 아, 일단은 제롬이랑 잘 되겠지.
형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엄청.
뭐 이게 말하자면 내가 돌아가는 돌아가는 상황이 지금 완전 낙동강 오리알 됐는데.
아, 얘 말은, 내 말은 in life.
낙동강 오리알 됐는데. 제가 이제 일 대일 데이트를 아, 한 번은 이제 매너 있는 데이트 남성으로 이제 어, 좀 그런 걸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결국에는 음, 그거를 못 해보고 아쉽게 끝난 것 같아서 좀 그랬어요.
아, 탐이 너무 안쓰럽다.
그리고 또 모르죠. 어떻게 될지. 누구 있어?
응? 어, 응.
어? 자고 있어?
어, 피곤해서.
아, 베니타한테 버림받고.
<laughs>
아, 그래.
몇 시에 찍었어, 이거?
일곱 시 오십팔 분에 난, 난 정말 이런 적 없거든?
깨었어?
어떻게 제일 중요한 날에. 아, 뭐, 너, 너 나중에 들으니까 제롬이랑 같이 가가지고 같이 찍었다며.
같이 찍었어. 우리 어제 얘기했고.
그래.
음.
그래. 아니, 나 너랑 얘기하려고 했는데 제롬이랑 둘이 얘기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방해 안 했지.
제롬이가 먼저 얘기하자고 했어. 오늘이 좀 last. 우리 어제는 약간.
좋겠다.
베니타 보네타.
오, 베니타 너 부른다.
어?
너의 파트너가 부르신다.
베니타. Señorita.
Señorita.
Is she in there?
응, 안 했어. 안 했어.
아, 너무 슬프다.